짜잔! 유다씨 잘 잤어요? 안녕히 주무셨어요? 이걸 안 켰구만. 안녕히 주무셨냐고요? 뭐 먹어? 우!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뭐야, 머리카락. 미수이, 잘 잤어? 으아! 응, 아픔 한번 하고. 김미리, 김미리 잘 잤는가? 아이, 뭐야. 향이 늦게 났지, 그지? 응. 해장해야 되는데, 뭐 먹어야 되냐? 뭐 먹어야 되냐? 까망이도 보자. 까망이 잘 잤어? 응? 뭐야, 이거? 어, 뭐 묻었네. 잘 잤어? 응. 먹어, 자. 잡아 먹어. 김미리, 김미리 궁뎅이 만져야 되겠다. 펭귄 왔네? 펭귄. <laughs> 황제 펭귄. 황제 펭귄. 뒷발이 안 보인다. 뒷발 어디 갔어? 뒷발이 안 보여. 사람들 올 때까지 김미리 궁뎅이 만져야지. 방 쓸어. 그냥. 응. 전기장판 쓸어. 싹싹. 싹싹 쓸어.
요다뽕 일로 오세요. 요다뽕 여기로 와서 있어. 싹싹 쓸어. 그렇지. 응, 한 분 오셨다. 누가 오셨을까? 민수이, 누가 오셨을까? 응? 의십이요. 뱃살 보여줘. 왜 이렇게 멍하니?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요다 일로 와. 빨리 와봐. 형이 부를 때 평화롭게 와. 어. 뱃살공주. 뱃살공주 민수이. 응, 가부렸다. 어, 닝기리님 맞으시군요. <laughs> 1등으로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김마리 인사해라. 인사해라, 인사. 나 깨물지 말고. 인사하라고, 인사. 안녕하세요. 인사해. 저 왜 저래, 저것도. 요다도 인사해라. 응? 요다뽕 벽지 뜯지 말고. 응. 요다 잘 잤어? 아하. 아, 인사하는 거야. <laughs> 인사를 그런 식으로 해. 응? 네, 소희 방금 가운데 있었는데, 일로 왔네. 소희 가운데 있었어요. 궁디함 때리고. 요다 인사 누가 그런 식으로 하래. 어? 발을 이렇게 딱 들고. <laughs> 금방지다 아주. <laughs> 조금 건방져 얘가. 근본이 없어, 근본이. 어? 이 길거리 출신이라서 근본이 없어요.
너 밥 먹었어? 밥. 밥 먹었어? 응, 아무 생각 없구만. 응, 배 좀 줘봐. 왜 이렇게 신났어요? 박스가 요게, 아, 조금 작은 감도 있어요. 이게 원래 요 스크래처가 요거랑 맞는 게 아닌데, 조금 싼 거 샀더니, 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삐져나와요. 원래 이 사이즈가 아닌데, 요게. 네. 리필형도 있어서 리필형 샀는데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형 힘나게 재롱 좀 떨어봐라. 어? 아니 뭐 나무를 먹고 있어. 어, 제정신 아니네. 이거 왜 먹어? 어? 응. 이거 찔리겠다. 안 되겠다. 치워야지. 어? 이거 먹었어요. 아, 오늘도 날씨 춥네요. 아, 나가기 싫어. 예, 이게 좀 애가 개차반이라서, 예. 벽지도 좀 많이 뜯어 먹었을 거야, 아마. 똥으로 나오기는 하는데. 왜 갑자기 신나셔서? 응? 선생님, 왜 갑자기 신났어요? <laughs> 귀엽다. <clears throat> 까망이도 왔네. 까망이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녕하세요. 얼굴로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응, 11시네. 아, 12시인가? 시계가 잘 안 보여. 어, 예, 12시 다 됐네요. 밥 먹을 시간이네요. 밥 먹을 시간. 이거를 안정적으로다가 딱. 네, 해장, <laughs> 해장, 뭐 할 게 특별히 없어요. 뭐, 라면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그 편의점에서 파는 필라이트? 네. 그게 4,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큰 거, 그, 뭐, 속칭 뚱땡이라고 하는데, 필라이트 큰 거를 샀는데, 저는 원래 그거를 안 먹, 카스만 먹었었거든요. 뭐, 카스도 맛있는 맥주는 아니지만, 그게 주류, 무슨 주류 법이라 그러나? 그것 때문에 세금이 싸서, 네, 가격이 싸대요. 네, 그래서 그거 먹어봤는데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차피 그냥 맛으로 먹는 거라서. 네, 저는 평일날은 술을 안 먹고, 네, 주말에만 엄마가 오면은 이제 둘이서 홀짝홀짝 먹고. 아, 신난다. 그래, 잘한다. 그리고 보통 혼자 있어서 그 밥을 잘 안 먹어요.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그 닝기님도 장사하시면은 혼자서 점심 먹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뭐야? 네, 네, 그쵸. 그리고 손님 올 수도 있으니까 그 점심 빨리 드시고 오셔야 돼서 멀리 못 가시죠. 저도 장사를 한 1년 정도 해봤는데 이게 아 힘들더라고요, 진짜. 그런 시간 같은 것 때문에 시간을 여유 시간? 응, 그런 게 없으니까 밥도 빨리 먹어야 되고. 도시락 그 직장인들 많이 먹더라고요. 도시락 많이 먹고. 음, 왜 급발진이야 저거? 그죠? 멀리 멀리 가기 힘들죠. 근데 저는 귀찮아서 회사 다닐 때 그냥 식당 가기도 귀찮아서 그냥 빵 먹고 말았어요. 빵 하나 먹고. 아, 배달. 아, 그쵸. 배달, 아, 요즘 배달비 너무 비싸가지고 배달 음식도 잘 안 먹게 돼요. 가끔 친구랑 뭐 한잔 하면 그때 뭐 배달시켜 먹는데 그것도 가서 사는 게 더 싸니까. 이마트가 뭐 멀지는 않은 편이라서 거기 가서 저녁 한 6시 반 넘어가면 세일하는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거 사 먹고.
그게 나은 것 같아요. 요다야, 요다 라면 좀 끓여와봐라. 아, 씨네. 라면 물 올리기도 귀찮다. 어? 어휴, 일로 와. 그래. 어디 도망가, 이놈 씨. 도망갔네. 요다 빨리 와서 개구분형으로 들어와봐, 빨리. 요다야, 빨리 들어와봐. 라면 물 좀 올려봐. 저거, 씨, 안 되겠네, 저거. 도움이 안 되는구만, 이상해. 김미리! 김미리 빨리 와봐. 응, 그래. 어휴, 오는 건 잘 오네. 응. 물 좀 올려. <laughs> 라면 물 올려, 빨리. 응? 너무 귀찮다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라면 물 좀 올려봐. 효도 좀 해라, 효도. 은혜를 모르네, 씨. 응. 은혜를 몰라, 은혜를 몰라. 방을 쓸든가, 자, 방 쓰라. 네. 어, 자, 방 좀 쓰라. 아우. 아우, 마이크 차고 있는데 기침이 나와가지고. 예, 예. 어? 표정 왜 이래요, 이거. 어. 물 올리는 거에 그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, 너는 네가 라면 물을 안 올리면은 너를 <laughs> 잡아먹을 물을 올려야 된다, 내가. 어. 미리 어제 그 캐테 돌리는데 또 소리를 신나게 질러가지고 제가 그 영상을 찍어놨거든요. 음. 근데 너무 시끄러워서 차마 올릴 수가 없어요. 소리를 있는 소리 없는 소리 그냥 으아 이러면서 <laughs> 캐틀 돌리면서는 소리 지르는 사람 처음 봤어. 자, 먹어. 어, 고기 좀 먹어. 도망가지 말고 또 급발진하지 말고. 꼬리. 미리는 어릴 때 그 영양실조 뭐 그런 거 걸리면은 이 고양이들 가끔 보면 꼬리 이렇게 휜 애들 있잖아요. 예. 여기가 티는 안 나는데 여기 살짝 휘어 있어요. 도망가네.
꼬리가 살짝 휘었어요. 청소 좀 해, 청소해. 청소해. 쓱싹 쓱싹. 니 털 니가 치워라. <laughs> 이씨, 미쳤나, 이게 돌았나. 덤벼, 이 자식아. 청소하라는데 왜 승질이야? 응? 청소하라고, 청소. 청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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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. 김미리 청소해라. 여기다 똥 싸러 갔네요. 막 긁고 있네. 아, 근데 그 미리가 귀여워요? 요다가 귀여워요? 미리가 귀여울 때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그 요다가 막내고 조금 그 특이하게 생겨서 스코티시 폴드잖아요. 예, 그래서 주력으로 밀고 있었는데 할매였다. 김미리 귀여울 때가 있더라고요. 할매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도둑이야, 도둑. 이거 왜 이러지? 얍. 음. 아, 얘 좀 느리네요. 할매 오셨습니까?
아유, 여자 새끼들 하지도 않아.
화분 또 팠어요?
또 팠어.
어.
다 팔아갖고, 내 비닐 다 써가지고, 청소 다 하고. 저렇게 때문에, 진짜 일이 얼마나 많은지.
<laughs> 너 왜 화분 팠어, 이 나쁜 놈 새끼.
두 개를 다 파놓고, 화초도 다 뽑아놓고,
응. 그거 들여놓지 말라 그랬잖아.
정말 여기서 죽는데 진짜 안 들어놓은 거야.
예. 어. 아, 얘가 다 파.
까만 백년 다 싸매놨어.
Yoda 노가다나 가라, 노가다. 건설 현장으로 가라. 도망간다, 이거.
아유, 저 새끼 진짜. 응? 고양이 새끼 진짜. 오늘 갖다 버려.
아, 요다. 요다가 조금 더 귀여운가요? 음.
요단 쪼단 시대.
쪼다. 음. <laughs> 아, 할매 화났어요. 음. 개놈 새끼래요. 개놈 새끼 화분 왜 팠어? 어? <laughs> 화분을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다 묶어놨네요. 저희 그 할매의 비밀 정원인데, 이게, 네. 비밀 정원에 흙을 다 파놨대요.
할매의 비밀 정원을 망치는 악당. 음. 아이 들어봐. 음. 싸, 너 화장실 갔다 왔잖아. 뭐 또 쓰냐? 저 장난하는 거냐? 화장실 가는 거냐? 아, 털 섰네. 뭐 싸네. 이게 식사하신 분들 죄송하지만, 예. 이렇게 털이 딱 쓰면은, 응, 털이 쓰면은 뭔가 볼일을 보는 거라서. 아니, 저 털 쓰는 것도 저 다른 고양이 그 완전 흥분해야 이게 털이 이렇게 바짝 쓰잖아요. 근데 쟤는 뭐 맛있는 거 먹어도 털 쓰고 똥 쌀 때도 털 쓰고, 예, 좀 이상하네요. 김미리 뽕. 미리가 어렸을 때는 이게 주댕이가 짧아서 되게 귀여웠었거든요. 좀 봐봐, 일로 와봐. 주댕이가 짧아서 아 <laughs> 귀여웠었는데 그래도 못생긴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잘생겼냐? 잘생겼어? 김미리 잘생겼냐? 어? 김미리 잘생겼냐? 이게 혼자 말하면 아, 또 이 무슨 정신병 걸린 사람처럼 혼자서 계속 떠들어야 되기 때문에. 예. 아, 정신병 비하하는 게 아니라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김미리 잘생겼는 거 보자. 아, 저희 동네에 그 하, 하얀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인 그 다른 영역 고양이 있거든요. 아, 가끔 오는데 걔는 조금 못생겼더라고요. 인물이 없어요. 김미리는 뭐, 요 정도면 뭐. 어, 둘이 어디 가십니까? 둘이 나란히 어디 가요? 아, 검사하러 가는구나, 또. 응. 할매가 뭐, 채소? 응, 채소 사왔는데, 검역하러 나왔어요. 검역 좀 해봐, 빨리. 응. 검사하고, 택배 와도 검사하고, 예. 저희 집에 검시관. 음. 검사 끝나시오? 금방 끝났어? 응? 저 뭔 거 같아?
사랑이도 가네. 네, 또 검사해야 돼요. 네. 검사를 마쳐야 이게 물건을 반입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너 왜 검사 안 하냐? 일로 오시오. 응. 이리로 오시오. 민수이도 예전에 잘생겼었는데 애가 씨 무슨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, 응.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그러고 있어요. 응. 아, 까망이요? 네. 이게 배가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, 예. <laughs> 뭐지 이것들. 근데 또 미리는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, 예, 날씬하잖아요. 미리 이제 2년 돼가는데 이거 그 사람마다 그 뭐라 그래야 돼? 예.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. 뭐 고양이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왜 십이요 또. 살찌는 애들은 찌고 안 찌는 애들은 안 찌고. 미리는 운동을 엄청나게 하기 때문에 살이 별로 안 찔 것 같아요. 어, 요다뽕 씨. 자연광 받으니까 이쁘네. 응? 모델 해라 모델. 응. 까마귀 가리지 말고. 소희, 민소희가, 아, 할매가 맨날 하는 소리인데, 꼬리 먹어라. 그, 길고양이 그 주차장에서 딱 주웠을 때 민소희가 아팠었거든요. 저희 그, 응, 이 셋탑박스 있잖아요. 요거. 셋탑박스 밑에, 이거 지금 손가락 한 마디 되나? 요 위에 올라가 있었어요. 하도 작아가지고 애가 막 진짜 눈 뜨고 아장아장 걸을 때 얘가 그 엄마를 잃어버렸는지 막, 이 뭐 고양이 소리가 나갖고 부르니까 얘 걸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잡혔는데 처음에 왔을 때 몸이 안 좋아가지고. 음. 예. 음. 또 뭔 것 같다.
이거
어우, 어머, 뭐. 으아!
뭐
이거 뜯어야 돼요?
어우, 막 도망가냐. 유다, 야, 씨, 뭐해? 검사해, 빨리 일로 와봐. 유다, 이거 좋은 것 같다. 이거 뭐냐? 응? 김미리 검사해. 어. 유다 검사, 검사해. 뭐 왔어, 이거 뭐야? 뭐 맛있는 거 있나 볼까? 언박싱 해볼까, 언박싱? 저, 이거 뭐냐? 우와, 피존이다. <laughs> 먹을 거 아니다. 새우젓, 피존. 자, 피존 먹어라. 검사해, 그렇지. 응. 모조리 검사해. 김미리 뽕도 검사해. 응, 채팅 잘 올라가네요. 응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 오류가 나서. 검사 다 했어? 응, 검사해 빨리. 귤 먹어라, 귤. 귤, 귤. <laughs> 응, 내가 갖다 놓을게. 응.
뭐야?
왜 도망가? 죄 졌어, 이것들. 응. 죄 졌지? 저도 화장실 갔네, 저거. <laughs> 응? 아, 이제 식사하러 가셔야죠. 그죠? 저도 이거 종료를 하고 해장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유덕봉 인사하십시오. 뭔가 상당히 시끄럽다.
응, 네. 아, 채팅 칠라 그랬는데, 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다음에, 뭐 이따가 될 수도 있고, 네, 다시 오겠습니다. 김미리뽕 밥 먹자. 응. 밥 먹어, 밥. 밥 먹어. 맨날 있는 거. 잡숴. 안녕. 안녕. 미리뽕 인사해. 응. 밥 먹고 하든가. 안녕.